안녕 친구들, 신토이야. 자, 오늘은 비스트가디언 삼 호기를 소개해 줄 겁니다, 친구들. 자, 비스트가디언 삼 호기 바로 여기 앞에 있습니다, 친구들. 여기 죽치고 앉아 있었어요, 친구들. 비스트가디언 삼 호기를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삼 호기는 파랑색의 느낌이 강합니다. 박스를 보면은 어, 일단 박스 앞면을 같이 한번 봐볼게요. 박스 앞면은 다른 비스트가디언하고 똑같아요. 지오메카 비스트가디언 써있고, 여기도 비스트가디언 나스혼. 삼 호기는 나스혼이에요, 이름이. 삼 호기는. 이렇게 박스 앞면을 보면 일, 이, 삼 호기 중에 제일 멋진 것 같아요. 모습도 이렇게 확 꽂히는 거 보면은 굉장히 멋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코뿔소 형상이 좀 보이는데 어, 로봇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듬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삼 호기는. 어, 주먹도 다른 로봇들보다 훨씬 크다는 거. 어, 삼 호기는 듬직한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럼 박스 뒷면을 일단 같이 봐볼게요. 비스트가디언 지구를 사수하라. 똑같습니다, 친구들. 워리어 모드, 도끼를 장착할 수 있어요. 도끼를 장착이 가능하고, solid 모드, 도끼를 방패에 보관할 수 있어요, 친구들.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워리어 모드, 방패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팔에. 그리고 solid 모드, 또 하나의 solid 모드는 이렇게 비스트가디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삼 단계 변신 중 하나가 이렇게 뭔가 동그란 모양, 요 모습 보이시죠? 요런 모습으로 변신을 합니다. 비스트가디언 특징이. 그리고 우리 나스혼은 코뿔소예요, 친구들. 자, 박스 옆면을 보면, 자, 나 비스트 모드는 코뿔소 형상으로 이렇게 변신을 해요. 코뿔소 형상으로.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변신은 워리어 모드죠, 친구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자, 바로 로봇 모드, 나스혼 로봇 모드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친구들. 그리고 자, 다시 한번 박스 앞면을 보면 우리 나스혼 얼굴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신토이가. 어, 나스, 신토이는 여기 보이나요? 이 호기, 일 호기가 이렇게 있는데, 어, 신토이는 해치! 죄송합니다, 친구들. 아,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자, 나스혼은, 아, 신토이는 이 세 가지 일, 이, 삼 호기 중에 나스혼이 제일 듬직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주먹도 커가지고, 어, 뭔가 듬직한 느낌도 강하고, 코뿔소 모습이 좀 멋있게 만들어놨어요, 친구들. 그래서 신토이는 나스혼이 좀 일, 이, 삼 호기 중에 제일 멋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 뭐 방패 모습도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도끼 모양도 이렇게 보여요. 나스혼은 마음에 들지만 신토이가 또 요건 개봉하지 않을 겁니다, 친구들. 이렇게 신토이가 요런, 요런 류의 이렇게 자동차 로봇들, 이렇게 동물 로봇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신토이가 여기까지 비스트가디언 삼 호기였습니다. 친구들, 나스혼 삼 호기 신토이가 여기까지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그럼 신토이는 다음에 또 다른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친구들. 그럼 안녕.